아직도 당면을 힘들게 삶아서 하시나요? 맛나요리가 한방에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함께해요 맛나요리입니다. 오늘은 불지 않는 잡채를 초보자도 쉽게 하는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당면을 이백오십 그램을 준비를 했는데요. 이거를 찬물에다가 한 시간 정도 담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잡채를 한 번도 해보지 않으신 분들은 그대로 따라하면은 아주 맛있는 잡채가 만들어집니다. 물을 이렇게 부어서 네, 한 시간 정도 이렇게 둡니다. 물이 이렇게 폭 잠기게끔 이렇게 두면 돼요. 먼저 잡채용 돼지고기를 재워서 볶아야지 냄새도 나지 않고 아주 맛있습니다. 잡채용 돼지고기를 삼백 그램을 준비를 했어요. 그리고 잡채용 돼지고기는 적당하게 잘 볶아야지 부서지지 않고 아주 맛있습니다. 양조간장을 두 큰술 넣어줘요. 그리고 청주를 두 큰술 넣어줘요. 참기름을 한 큰술 넣어줘요. 생강가루를 이분의 일 작은술 넣어줘요. 깐마늘을 다섯 쪽을 준비를 했어요. 네, 혹시 마늘을 다진 마늘이 있으시다면 한 두 큰술 정도 넣어주시면 돼요. 마늘을 이렇게 다져서 넣어줘요. 네, 이렇게 이제 돼지고기를 잘 이렇게 재워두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제 재워두는 동안에 채소들을 준비를 할게요. 네, 양파를 반 개를 준비를 했는데요. 백 그램 나갑니다. 그리고 대파를 한 대를 준비를 했어요. 네, 대파를 이렇게 반을 갈라서 또 반을 이렇게 갈라줘요. 이렇게 해서 적당한 크기로 이렇게 잘라주면 됩니다. 빨간 파프리카를 네, 반 개를 준비를 했어요. 노란색도 반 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이거를 채를 썰어줘요. 이렇게 채를 썰어 놓고요. 당근을 준비를 했는데요. 당근은 백십 그램 나갑니다. 당근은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는데요. 좀 당근이 지금 이렇게 길이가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요. 이거 반을 잘라서 이렇게 해가지고 채를 썰어주면은 쉬워요. 잡채는 채소가 이것저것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좋은 식품인 것 같아요. 물론 이제 당면이 많이 들어가지만 저는 이제 사실 당면에 비해서 채소들을 좀 많이 넣는 편이에요. 이제 요렇게 채소들은 지금은 이제 다 준비를 했는데요. 여기에 이제 뭐가 빠졌냐? 네, 저는 이제 버섯을, 말린 버섯을 이렇게 불려 놓았어요. 여러 가지 버섯이 이렇게 색색으로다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혹시라도 이제 버섯을 말린 버섯을 불렸을 때 그 물은 버리지 말고 육수로 쓰면 좋아요. 말린 버섯을 이십사 그램을 준비를 했어요. 불려놓은 버섯 요래 놓고요. 시금치는 끓는 물에다가 넣어서 바로 한번 휘리릭 저은 다음에 깨끗하게 씻어서 준비를 했어요. 시금치는 삶지 않은 시금치를 삼백 그램을 준비를 했어요. 요거를 이제 물에다가 꼭 짜서 꼭 짜서 준비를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잡채에 들어가는 웬만한 재료들은 다 준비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잡채를 이제 만들 건데요. 당면을 한 시간 정도 불린 다음에 당면을 삶지 않고 한다 했잖아요. 그러면은 먼저 양념장을 만들어 줘야 되거든요. 당면을 삶지 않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지금 맛있게 하기 위해서 다시마, 건다시마를 십오 그램과 생수를 육백 밀리리터를 넣어서 이렇게 한 시간 정도 지금 담가 두었어요. 그래서 이 물을 따라서 사용을 하면 정말 맛있거든요. 네, 물을 한번 따라 볼게요. 다시마 우린 물을 네, 두 컵 반을 하시면 됩니다. 혹시라도 더 나올 수 있는데 두 컵 반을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양조간장, 진간장 다 돼요. 네, 세 큰술을 넣어줘요. 식용유를 두 큰술 넣어줘요. 물엿을 세 큰술 넣어줘요. 이렇게 해서 이 물에다가 한 시간 정도 불린 당면을 여기다가 이 물에다가 끓여서 여기다 당면을 넣어주면 됩니다. 이제 먼저 채소들을 다 볶아 보도록 할게요. 불을 켜주고요. 돼지고기를 먼저 볶아줄게요. 근데 우리가 명절이 되면은 빼놓을 수 없는 요리가 바로 잡채잖아요. 그런데 잡채하기를 너무 힘들어해요. 먹는 건 좋아하는데, 그런데 힘들게 할 필요 전혀 없어요. 그냥 제가 하는 대로 따라만 해보세요. 그러면은 너무 맛있고 남았다 하더라도 나중에 데펴서 먹으면 정말 으스러지지 않고 아주 맛있습니다. 근데 요게 국물이 다 쫄아들 때까지 볶아주면은 고기가 너무 많이 익어서 으스러지거든요. 그래서 한 국물이 좀 졸아들었다 싶으면 이거를 불 꺼주고요. 이제 순차적으로 재료들을 볶아주면 되는데요. 요 국물에다가 먼저 말린 버섯을 넣어서 볶아주세요. 그러면 고기에 있는 어떤 이 양념이 이 버섯에 배어서 아주 맛있습니다. 불은 약한 불로 해주세요. 센 불이 하다가 네, 타지 않을 정도로 볶아주면 됩니다. 네, 이제 다 볶아졌는데요. 이거를 또 식용유를 일 큰술 두르고 네, 당근을 볶아줘요. 불을 켜줘요. 고운 소금을 사분의 일 작은술 넣어줘요. 당근이 살짝 볶아지면 이때 양파를 넣어주세요. 탄다 싶으면 불을 약간만 줄여주세요. 네, 이렇게 이제 다 볶아지면 또 이거를 옮겨주세요. 당근, 양파를 먼저 볶아주고 채소들을 볶아준 다음에 돼지고기를 볶고 그리고 버섯을 볶아줘요. 그러면은 냄비가 깔끔하게 잘 마무리가 되어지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돼지고기를 먼저 볶으니까 양념이 밑에 타는 듯해서 냄비를 다시 씻었어요. 다시 이제 불을 냄비에 켜주고요. 네, 식용유를 네, 한 큰술을 넣어주고요. 그리고 대파하고 파프리카를 살짝만 볶아주면 돼요. 한번 이렇게 살살 대파가 좀 볶아진다 싶으면 파프리카를 빨간색이랑 노란색을 한번 넣어줘요. 그래서 한번 살짝만 볶아줍니다. 그리고 소금을 네, 사분의 일 작은술을 넣어줘요. 불이 좀 탄다 싶으면 불을 줄여주세요. 네, 중불로. 원래는 센 불에서 했는데 약간 숨만 죽여주면 돼요. 네, 다 됐지요. 지금 이제 시금치만 남았는데요. 네, 참기름 한 큰술 넣어주고요. 고운 소금을 네, 사분의 일 작은술 넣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요거를 쪼물쪼물 묻혀줘요. 네, 지금 채소들을 다 볶아 놓았잖아요. 네, 거기다가 넣어주면 됩니다. 당면을 한 시간 동안 불렸잖아요. 네, 요거를 건져서 이제 양념장에다가 끓여주면은 잡채는 완성이 되어집니다. 어때요? 너무 쉽지요? 네, 여기다가 조림장을 넣어줍니다. 조림장을 끓여줘요. 그리고 당면을 넣어줘요. 네, 이렇게 뚜껑을 덮어줘요. 네, 지금 물이 이제 끓기 시작하잖아요. 이러면 이제 뚜껑을 열어놓고 네, 이제 졸여주면 돼요. 네, 이렇게 해서 지금 바짝 졸여졌는데요. 보세요. 네, 지금 물이 하나도 없지요? 네, 이렇게 되면은 다 된 거예요. 자, 보세요. 물이 지금 하나도 없지요. 이제 이렇게 되면은 눌러붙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불을 빨리 꺼주고, 네, 요거를 옮겨주세요. 옮겨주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하면 이제 잡채는 다 되어진 건데요. 자, 당면에다가 이제 제가 참기름을 안 넣었어요. 그래서 참기름 한 큰술을 넣어주고요. 후추를 약간만 또 뿌려서 섞어줄게요. 이렇게 해서 휘휘 저어주면은 아주 맛있는 잡채가 완성이 되어지고요. 통깨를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통깨를 두 큰술을 이렇게 뿌려줄게요. 금방 다 드실 것 같으면 섞어주시면 되고요. 그렇지 않으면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타파통에다가 또 담아서 또 냉장고에다 보관을 했다가 남는 거는 냉장고에다 보관을 하는데 먹을 만큼만 야채하고 해서 버무려주고 나머지는 그냥 따로따로 보관을 하세요. 그래서 당면을 갖다가 전자레인지 한번 살짝 돌려서 프라이팬에다가 살짝 데우면은 금방 한 것처럼 맛있어요. 왜 제가 따로따로 보관하냐 하면 야채는 조금 더 볶으면은 물러져서 맛이 없잖아요. 그래서 당면을 충분히 볶고 그리고 야채는 그냥 같이 후를 섞어서 먹으면은 맛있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 맛난 잡채를 했는데요. 그러면은 반은 무치고 반은 이제 통에다가 담는 걸 보여드릴게요. 반반씩 제가 이제 보관을 할게요. 야채는 같이 다 섞어도 상관이 없어요, 사실은. 이렇게 보관을 해주고 잡채를 이렇게 보관을 해서 해놨다가 먼저 잡채를 충분히 데핀 다음에 야채를 한 번만 살짝 데펴서 내면 금방 했던 것처럼 맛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투명한 용기에다가 이렇게 닫아서 넣어놓으면 네, 딱 좋지요. 이제 요거를 그러면 이제 무쳐 볼게요. 보세요. 잡채가 정말 탱글탱글하니 네, 끊어지지 않고 네, 너무 좋지요. 네, 이제 여기에서 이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잡채를 오늘 했는데요. 한번 먹어볼게요. 음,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밖에서 먹는 잡채는 달아요. 당면이 좀 많이 달거든요. 설탕도 들어가고 막 이래서 단데 저는 딱 물엿 세 큰술밖에 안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전혀 달지가 않고 느끼하지 않고 담백하니 아주 맛있습니다. 오늘 또 명절을 앞두고 불지 않는 잡채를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보관하는 꿀팁도 보여드렸는데요. 오늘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함께해요 맛나요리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